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여서 밤낮으로 말씀을 듣고 예배하시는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예수의 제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축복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배울 성경 공부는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네. 네가지 사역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또 공부해 봅니다. 네, 로마서 8장 28절. 우리가 알거니와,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다시 한번, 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은 은혜와 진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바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입니다. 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네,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담당하신 것이 은혜이며 예수의 죽으심이 부활하심이 진리입니다. 네, 부활하신 주님께서 성령을 받으라고 하셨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것이 진리이며 영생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0절 그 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네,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함으로 영생을 얻고 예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예, 요한복음 15장 7절로 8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clears throat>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지만 하나님께서는 네, 제자를 원하십니다. 네, 요한복음 6장 67절에서 68절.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계시오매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이까. 네, 우리 주님은 영생의 말씀이십니다. 네, 신앙생활은 나의 인생을 성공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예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네, 요한복음 14장 10절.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침례 요한이 나는 쇠하여야 하며 주는 흥하여야 하나이다 라고 외친 것은 우리 신앙생활의 모범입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며 예수의 제자를 사용하십니다. 내가 예수의 제자가 될 때에 사역이 열리며 사역을 통해 많은 제자를 양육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네 가지의 사역의 포인트가 무엇인지를 한번 짚어봅니다. 예수님의 가장 중요한 사역은요, 대속의 사역입니다. 아버지께서 주신 계명을 이루시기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7절. 지금 내 마음이 민망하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멘. 우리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사역입니다. 자, 네 가지 중에서 첫 번째는 내 삶을 하나님께 전부 올려드리는 것. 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사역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니 하나님의 나라만을 섬겨야 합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아멘. 두 번째는 네, 예수님이 네, 전도하시며 귀신을 내어 쫓고 병든 자를 치료하셨는데 귀신을 내어 쫓고 병든 자를 치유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네, 누가복음 13장, 네, 누가복음 13장 32절에 가라사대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낫게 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 지리라. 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네, 재미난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원수, 네, 마귀 귀신을 여우라고 하셨습니다. 여우의 특징이 뭐예요? 네, 네, 아주 교활하죠. 아주 그냥 네, 아주 속임에 능한 자죠. 마귀가 원래 그렇습니다. 자, 그러므로 네, 귀신을 내어 쫓고 병든 자를 치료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께서 우리에게 동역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이며 동역자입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서 네, 예수께서 우리 안에 거함으로 예수께서 일하시게 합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시고 동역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네, 요한복음 14장 17절에 네, 요한복음 14장 17절 누가 찾으셨어요? 네.
잔치할 그 시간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가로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아멘. 또 요한복음 14장 12절에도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요 하나님의 동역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네, 예수님의 하신 일뿐이 아니라 그거 예수님의 하신 일보다도 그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병든 자를 위해 기도하며 귀신을 내어 쫓읍시다. 예수의 이름에 권세가 있으며 능력이 있습니다. 네, 마가복음 16장 17절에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네, 그래서 우리가 믿는 자입니까? 우리에게서 이런 표적이 나타나야 된다는 것이에요. 무슨 표적이요? 방언을 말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데이빗이 이렇게 방언을 말하며 네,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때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할렐루야. 네. 세 번째 사역은요, 창기와 죄인의 친구가 되시며 홈레스 사역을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가장 소외되고 버림받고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하시며 고아의 아버지가 되시고 외로운 자의 친구가 되셨으며 과부의 남편이 되셨습니다. 누가요? 바로 예수님께서 네, 이와 같이 네, 고아의 아버지도 되시고 외로운 자의 친구도 되시고 과부의 남편이 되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세 번째 사역이에요. 네, 너희 중에 지극히 작은 자를 섬기는 것이 나를 섬기는 것이다. 누가 이 세상에서 가장 지극히 작은 자예요? 바로 고아와 과부와 네, 헐벗고 굶주린 홈레스입니다. 우리가 홈레스를 우리 집에 영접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며 그들을 먹이고 씻기는 것도 바로 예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 또 네, 마태복음 25장 40절 우리 또 한번 볼까요? 네. 우리가 대답하여 가라사대, 네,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네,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네, 할렐루야. 네, 그래서 첫 번째 중요한 사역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는 게 첫 번째 네, 중요한 사역이며, 두 번째는 네, 전도하며 귀신도 내어쫓고 병든 자를 네, 치유하는 예수의 이름의 능력의 사역이 두 번째 중요한 사역입니다. 세 번째는 네, 창기와 죄인의 친구가 되셨듯이 네, 가장 소외되고 버림받은 자들, 고아의 아버지, 네, 외로운 자의 친구, 또 과부의 남편이 되신 예수님을 본받는 것이 바로 세 번째 사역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 발산교회가 이렇게 네, 대표적으로 이 땅에서 가장 작은 자, 네, 홈레스들을 섬기는 사역에 전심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네, 그와 같은 일을 행하시고 우리에게도 명하셨기 때문입니다. 홈레스 사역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은혜는요. 첫 번째 제자 양육이며 두 번째 연합 사역입니다. 돌본다는 것이요, 그냥 먹여주고 입혀주고 재워지는 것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에요. 네, 그것은 이 세상에 믿지 않는 자들도 그와 같은 구제는 합니다. 그러나 그 구제가 영혼 구원에 이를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사역의 목표는 바로 영혼 구원에 있습니다. 특별히 홈리스 사역을 하면서 우리가 1차적으로 먹는 거, 입히는 거 여기에만 치중을 하면은요, 네, 이것은 바로 우리가 균형을 잃은 사역이에요. 네, 우리의 궁극적인 사역은 첫 번째 저들을 먹이고 입히고 재움으로 저들의 육체가 어느 정도 회복에 이르면 저들을 제자 양육 시킵니다. 어떻게요? 말씀과 기도로서 저들을 훈련시켜서 저들이 또 더 다른 홈레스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전도하며 선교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제자 양육에 힘쓰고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연합 사역이에요. 제자 사역을 하는 첫 번째 조건이요, 네, 함께 사는 것이라면은 이 연합 사역은 다른 교회와 함께 합심해서 함께 시너지 효과를 이루는 거예요. 네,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가 혼자서 열심히 해갖고 10을 이뤘다면 다른 교회와 연합해서 행할 때에는 50배, 100배의 결실을 맺습니다. 네, 그래서 이 연합한다는 거. 첫 번째로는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행합니다. 두 번째로는 형제가 형제와 서로 연합하는 거. 네, 우리가 이렇게 공동체 안에서 서로 연합이 되어졌을 때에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서로를 일으켜 세우는, 그래서요, 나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내가 내 꼼수를 부리고 내가 움츠리고 내가 게으름을 피우면 내 옆에 형제가 내 그것을 그대로 본따서 행하기 때문에 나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바로 서서 정말 정직하게 충성되게 하나님 앞에 열심을 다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네, 마가복음 우리 또 한번 보십니다. 마가복음 10장 3장 14절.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시며. 예수님께서 네, 제자들을 양육하실 때 제일 먼저 하신 것이 함께 하신 거예요. 왜요? 네, 예수의 본을 봐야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우리 형제 네, 자매들이 함께 있을 때 나 한 사람의 행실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며 네, 교회가 반드시 해야 하는 사역이 바로 홈레스 사역인데 함께 동거할 때 사랑과 은혜를 깊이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133편 1편에 보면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하나님도 기뻐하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네, 네, LA 교회만 해도요, 우리 나자로 전도사님이 홈레스 사역을, 그분이 바로 홈레스였어요. 8년을 네, 우리 빈센 형제가 네, 간증을 하는데요. 우리가 나자로 전도사님이 교회에 들어오기 이전에 네, 도로변에서 네, 잠을 자고 이렇게 노숙하는 것을 직접 목격을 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교회의 리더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래갖고 눈물을 흘리더라고. 네, 어떤 사람은 홈레스였다가 네, 교회 안에 들어와서 예수 만나서 변화받아서 교회 리더자가 되었는데 내 꼴은 무엇이냐, 나는 왜 여태 이러고 있느냐 한탄하면서 눈물을 흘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요, 자기 개인의 결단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내가 홈레스였습니까? 거기서 일단 벗어나고 네, 예수 공동체 안에 들어왔으면은 네, 바로 이와 같이 제자 양육을 착실히 받아서 다 리더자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그래서 예, 지금은요, 이 LA의 나사로 전도사님은 그 홈레스 사역을 통해서 20명의 제자가 네, 아주 지금요 제자를 몰고 다닙니다. 얼마나 보기 좋은지 몰라요. 네, 함께 살고 함께 전도하고 네, 함께 먹고 마시고 함께 네, 그 스킬로도 사역도 같이 하고 네, 이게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네, 사역의 열매입니다. 홈레스 사역의 열매를 보여주신 거예요. 네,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네, 이 아버지 밥상교회와 함께 네, 연합 사역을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네, 내가 제자인 것을 내가 제자라는 것이 네, 증명되는 것이 무엇이냐? 나의 삶을 통해서 과연 제자가 나오고 있느냐 하는 것을 네, 우리가 확인 기점으로 삼아야 됩니다. 네, 우리 브랜든 형제, 네, 앞으로 브랜든 형제를 통해서 제자가 나온다면 네, 그것은 브랜든 형제가 바로 예수의 제자가 되었다는 증거라는 말이에요. 네, 제자 삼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교회가 제자 삼기가 얼마나 좋습니까? 초신자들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네, 홈레스 초신자 형제들이 들어올 때, 네, 아주 네, 기도해주며 사랑과 관심을 네, 보여주며 제자 삼으시기 바랍니다. 네, 디모데후서 2장 2절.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저희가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우리는요, 내가 예수 제자 된 거로 만족하지 말고 내가 또 다른 제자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전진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이런 도전 의식을 가지고 네, 전진해야만이 우리의 신앙이 날로 날로 성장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네, 우리를 향하신 뜻입니다. 네. 자, 기도 제자, 전도 제자, 말씀 사역자 제자가 많이 나오게 되면 누가 기뻐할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네, 네 번째 사역은 모든 교회와 동역하는 연합 사역입니다. 교회를 연합하여 함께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사역이 바로 홈레스 사역입니다. 교회가 연합해야 할 수 있는 중요한 사역이며 서로가 서로를 세워줄 수 있는 귀한 사역이 바로 홈레스 사역입니다. 사도행전 6장 네, 3절로 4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저희에게 맡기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을 전무하리라. 할렐루야. 네, 하나님의 나라는요, 말씀과 기도로서 확장되어져 가며 말씀과 기도로서 열매가 맺어져 가는데, 이렇게 말씀과 기도에 충만한 분들이 바로 네, 성령의 지혜가 충만해서 네, 칭찬을 듣는 그러한 예수의 제자요 또 다른 제자를 세워나갈 수 있는 능력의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자, LA 센터를 통해 많은 열매를 맺고 빅토빌과 바스토와 라스베가스로 확장되는 것은 많은 선교회와 교회들의 연합사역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지금은요 이제 네, 너무나 많은 홈레스들이 도처에 깔려 있기 때문에 네, 교회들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무엇이에요? 홈레스 사역의 교회들이 이제 깨어나고 있고 저들이 네, 경험이 없으므로 경험이 풍부한 아버지 밥상교회와 함께 연합사역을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 일에 주도적으로 앞장서서 나가는 아버지 밥상교회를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확장시켜 주시고 오늘날 네, 예, 네, 온 네, 세계 세상에 네, 그 홈레스들 때문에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고 있습니까? 네, 그 일에 앞장설 수 있도록 아버지 밥상교회를 축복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가 은혜를 받고 진리를 안다고 하여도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이해하지 못하면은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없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기도하시고 전도하시고 제자 삼으시며 가난한 자를 사랑하심으로 홈레스 사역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네가지 귀한 사역을 잘 이해하시고 평생의 예수 제자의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네가지 사역을 다시 한번 짚어봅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요? 네, 첫 번째는 나의 삶을 온전히 주님 앞에 올려드리자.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나의 삶을 온전히 주님 앞에 올려드리자.
나의 삶을 주님 앞에 온전히
온전히 올려드리자. 할렐루야. 네, 그것이 네, 첫 번째 중요하며, 네, 두 번째는 네, 전도하며 귀신을 내어 쫓고 병든 자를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하자. 자, 네, 전도하며 네, 귀신을 내어 쫓고 병든 자를 예수의 이름으로 내어 쫓자. 할렐루야. 네, 세 번째는 네, 고아의 아버지가 되시고 네, 외로운 자의 친구가 되시며, 네, 과부의 남편이 되신 예수님을 본받자. 할렐루야. 네, 네 번째는 네, 모든 교회와 동역하는 연합사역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와 같이 네, 교회의 존재 이유예요. 이 네가지 사역이. 그래서 오늘 우리가 네, 교회란 네, 이와 같은 사역에 집중적으로 네, 우리가 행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며 하나님의 의가 네, 증거되는 놀라운 일에 우리 모두가 쓰임 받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귀한 사역, 네가지 사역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우리로 하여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게 하시고 예수의 제자로서 제자를 삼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여, 내가 이 일에 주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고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